여러분, 혹시 드시고 남은 약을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약을 냉장고나 습기가 많은 주방 혹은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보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약을 잘못 보관하는 습관이 오히려 약을 독으로 변질시켜 우리 몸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 보관된 약은 효능이 떨어지는 것을 넘어 약 성분이 변질되어 복통, 알레르기, 심지어 신장 독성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를 치료해야 할 약을 독으로 만드는 최악의 보관 습관은 무엇인지, 그리고 약의 안전성과 효능을 유지하는 올바른 보관 비결은 무엇인지 오늘 제가 아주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약 보관 습관이 크게 개선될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약을 독으로 만드는 최악의 보관 장소 세 곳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최악의 장소는 냉장고입니다. 약은 시원하게 보관해야 신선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대부분의 약은 습도에 매우 민감합니다. 냉장고 문을 여닫을 때 생기는 습기와 온도 변화가 알약이나 캡슐의 성분을 변질시켜 효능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특히 시럽약이나 인슐린 같은 일부 주사제를 제외하고는 냉장 보관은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최악의 장소는 화장실이나 주방입니다. 이곳은 집안에서 습도가 가장 높고 온도 변화도 잦은 곳입니다. 습기는 약 성분을 녹이거나 변색시켜 약효를 잃게 만듭니다. 약의 포장지가 끈적해지거나 알약에 반점이 생긴다면 이미 습기로 인해 변질된 것이므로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최악의 장소는 직사광선이 드는 창가나 차량입니다. 빛과 열은 약의 화학 성분을 직접적으로 분해하여 약을 독으로 만듭니다. 차량 안이나 창가에 잠시라도 약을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뜨거운 햇볕에 노출된 물약은 성분이 침전되거나 변질될 위험이 매우 큽니다. 이제부터는 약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올바른 보관 비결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결은 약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의 상온이 좋으며 습기가 없는 침실 서랍이나 거실의 건조한 장식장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비결은 처음 받은 포장 그대로 보관해야 합니다. 조제약을 한데 모아 약통에 정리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약이 산소와 습기에 노출될 뿐만 아니라 어떤 약인지 구분이 모호해질 수 있습니다. 포장에 적힌 복용법과 유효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세 번째 비결은 가루약이나 물약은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 약국에서 받아온 가루약은 조제 시 습기에 노출되어 변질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물약은 개봉 후 일 개월 이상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변질이 의심되는 약은 일반 쓰레기가 아닌 약국이나 보건소 수거함에 버려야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약을 냉장고, 화장실, 햇빛 아래에 보관하면 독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포장 그대로 보관하고 의심되면 미련 없이 폐기하세요. 작은 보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한 작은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